한반도 남동부 해안에 위치해 있는 울산은 제조업 강국 우리나라 제일의 공업도시입니다. 오늘은 울산을 한눈에 조망할 수 있는 울산대교 전망대에 올라 공업도시 울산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울산대교 동쪽 진입로 방향에 설치된 울산대교 전망대는 높이 육십삼 미터로 이천십오 년 오월에 개통한 국내 최장이자 세계에서 세 번째로 긴 단경간 현수교인 울산대교와 울산의 삼 대 산업인 석유화학, 자동차, 조선산업단지 및 울산 칠 대 명산을 조망할 수 있는 울산의 명소입니다. 특히나 공업화로 인해 환경오염도시였다가 점차 환경 친화적으로 바뀌어가고 있는 울산의 아름다운 야경은 울산대교 전망대에서 바라봐야 제대로 감상할 수 있습니다. 저는 낮에 와서 감상을 하지 못했지만 여유가 되시면 밤에 방문하셔서 이천이십 년 한국관광공사에서 야간 관광 백선으로 선정한 이곳 일대의 야광을 감상하시기 바랍니다. 태화강을 중심으로 시가지가 형성된 울산은 방어진, 염포, 장생포항을 중심으로 도시가 형성되어 왔으며 서쪽으로는 경상남도 밀양시, 경상북도 청도군, 남쪽으로는 부산광역시 기장군, 경상남도 양산시, 북쪽으로는 경상북도 경주시를 접하고 있습니다. 울산은 천구백육십이 년 공업지구로 지정된 이래 대한민국 최대의 공업도시로 성장하였습니다. 울산 일대가 공업특정지역으로 지정된 것은 우선은 태화강과 동천유역이 대규모 공업단지가 입지할 만한 경암질로 구성된 광대한 평야로 되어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대형 선박이 드나들 수 있는 항만을 끼고 있어 원료와 생산물의 이동이 편리했습니다. 이에 더해 태화강과 화야강으로부터 나오는 풍부한 공업용수가 있었고 광산자원이 풍부한 태백산 지역과의 연계가 용이했다는 점에 있었습니다.
울산은 경제개발 일 차 기간에 에너지와 비료업종이 집주해 당시 빈약한 국가 경제의 밑바탕 역할을 했습니다. 이 차 기간에는 울산 경제의 세 축 중 두 축인 석유화학과 자동차, 그리고 삼 차 기간에는 나머지 한 축인 조선업종이 뿌리를 내려 울산이 세계적인 공업도시로서의 기반을 만들었습니다. 울산에는 세계적 문화유산으로 가치를 인정받고 있는 반구대 암각화와 천전리 각석 등 이름난 문화재들이 곳곳에 분포되어 있습니다. 거기에 등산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이 찾는 가지산, 신불산, 간월산 등의 영남 알프스가 있습니다. 또한 진하, 일산 해수욕장, 강동 주전해변, 대왕암 공원 등 산악과 해안이 공존하는 천혜의 관광자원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울산 북구의 명촌동, 효문동 일대에는 단일 공장으로는 세계 최대인 현대자동차와 현대모비스, 그리고 효문산업공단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특히 현대자동차는 한국 자동차 산업의 살아있는 역사입니다. 천구백사십 년대에 자동차 정비업체를 운영한 경험이 있는 현대그룹 고 정주영 명예회장이 천구백육십칠 년에 현대자동차를 설립하고 육십팔 년 삼월 공장 건립공사에 착수했습니다. 천구백칠십육 년 현대자동차는 이탈리아 디자이너 조르제토 주지아로가 설계한 최초의 고유 모델 포니를 탄생시켰습니다. 포니는 천구백칠십사 년 이탈리아 토리노 모터쇼에서 데뷔한 차량이었습니다. 천구백칠십육 년 마침내 포니 차량 부품의 구십 퍼센트를 국산화하며 내수시장 출시와 함께 성공을 거뒀습니다. 그리고 같은 해 최초로 에콰도르에 수출되었으며 천구백팔십이 년에 출시된 후속 모델 포니투는 천구백팔십삼 년에 캐나다에 수출되었습니다. 현재 현대자동차 울산공장의 부지는 여의도 면적 일 점 오 배에 달하고 있습니다. 이곳 공장에서 하루 평균 육천 대의 차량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태화강의 유래는 신라시대 자장율사가 당나라에서 수도할 때 중국의 오대산 인근 태화지에서 문수보살을 만난 후 귀국하여 태화지에서 이름을 딴 태화사를 지었고 태화강이라는 이름도 여기에서 유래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여기서 태화는 천하가 태평하고 화목하다는 뜻입니다.
과거 굉장히 수질이 더러워 구십 년대 중후반까지 죽음의 강으로 악명이 높았으나 지역사회 차원에서 가까이 노력을 기울인 끝에 현재는 일급수 하천에서 서식하는 연어, 은어가 대항으로 떠났다가 산란을 위해 다시 돌아올 정도로 수질이 개선되었습니다. 그 외에도 백로, 고니, 수달, 너구리 등 칠백여 종의 다양한 동식물이 태화강에 서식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오 년 오월 이십구일 준공식과 점등식을 가졌으며 이천십오 년 유월 일일 정식 개통한 울산대교는 길이 천팔백 미터의 현수교입니다. 상판의 높이는 육십 미터에 달해 울산항으로 들어오는 대형 선박이 통행에 지장을 주지 않도록 했으며 주탑 높이는 이백삼 미터로 대한민국 현수교 중 이 위입니다. 울산대교의 완공으로 사십 분까지 걸리던 방어진과 장생포 간의 통행시간을 십오 분 내로 줄였다고 합니다. 현대그룹 고 정주영 명예회장은 천구백육십 년대부터 조선업 진출을 준비했습니다. 당시 국내 조선업계는 중소조선소만 몇 개 있을 뿐 대형 선박을 만들어본 경험이나 기술이 전혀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정주영 명예회장은 천구백칠십 년대 초 조선소 건설자금 마련을 위해 영국 선박 컨설턴트 업체 에이엠피 애플도어를 찾았습니다. 여기서 롱바톰 회장을 만난 정주영 명예회장은 오백 원짜리 지폐에 그려진 거북선 그림을 보여주며 설득, 추천서를 받은 데 이어 영국 스코트 리스고우 조선소와 기술 판매 협약까지 체결했습니다. 이어 정주영 명예회장은 소나무 몇 그루만 있던 울산 미포만 백사장 사진과 스코트 리스고우 조선소에서 빌린 유조선 도면만 들고 세계 곳곳에 있는 선주를 만났습니다. 선박왕 오나시스의 처남 리바노스 회장은 정주영 명예회장이 만난 선주 중 한 명이었습니다. 이때 조지 리바노스 회장은 유조선 두 척을 발주해 주었습니다. 이것을 계기로 이곳의 조선소는 세계 최대 조선소로 발돋움하는 기틀을 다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우리나라는 세계 제오 위의 화학 생산국입니다. 천구백육십팔 년 삼월 이십이일 우리나라 석유화학산업의 시발점인 울산 석유화학공업단지의 역사적인 기공식이 거행된 이래로 울산은 한국 화학 생산액 대비 약 삼십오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을 정도로 막대한 규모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최근 이곳은 전 세계적인 석유화학 제품의 단가 상승으로 그 어느 때보다 활기를 띠고 있다고 합니다. 울산 석유화학단지에서 생산 가공한 정유 석유화학 제품은 석유화학단지 인근의 울산항에서 아시아, 유럽, 중동 등에 수출되고 있습니다. 울산항은 최대 용량 십육만 구천오백 톤, 길이 이백팔십 미터의 배를 댈 수 있고 한꺼번에 백십오 대의 배를 접안할 수 있다고 합니다. 한 번에 하역할 수 있는 규모는 무려 칠천백칠십삼만 톤. 울산항은 현재 액체 화물을 특화해 정제, 가공 등의 석유산업과 물류, 거래 같은 서비스 산업을 융복합하는 동북아 오일허브를 구축 중에 있습니다. 울산은 고래의 고장으로 불렸습니다. 고래잡이 전진기지인 울산 장생포에서 고래잡이가 시작된 것은 천팔백구십구 년 러시아의 태평양어업 주식회사에 의해서였습니다. 이 회사는 대한제국 정부로부터 포경 허가권을 양도받아 조업을 시작하였으며 장생포를 고래해체 작업장으로 이용하였습니다. 포경업이 번성하던 시절에는 장생포에는 동네 개들도 만원짜리를 물고 다닌다 라는 말이 있었을 정도로 고래잡이가 금지되기 전까지만 해도 울산 앞바다에는 고래잡이배 포경선으로 들썩였다고 합니다. 십여 년 전만 해도 울산은 우리나라 국내 총생산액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막대하고 수출액 천억 달러를 넘어서 국가 총수출액의 이십 퍼센트를 상회하는 등 활력이 넘치는 도시였습니다. 그러나 울산 산업의 주축인 자동차, 조선, 석유, 화학산업은 한동안 침체기를 겪었습니다. 지금은 이들 산업이 어느 정도 되살아나고 있다지만 아무래도 이들 산업이 전통적인 제조업들이라 어느 하나 미래의 확실한 비전이 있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울산이 친환경 산업인 신재생에너지 같은 새로운 성장 동력을 마련해 십 년 전의 활력을 되찾고 더 크게 도약하길 바라며 이상 영상을 마치려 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